안녕하세요. 저는 울산대학교 입시홍보대사 U-KEY 18기로 활동 중인 U-KEY 희선입니다. 내일은 제가 아침부터 저녁까지 정말 바쁜 스케줄이 예정이 돼 있어요. 아침에는 아마 화상 실시간 수업을 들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점심을 먹고 나서 오후에는 이제 일반 화학 실험 대면 수업이 있어요. 그래서 내일 그 바쁜 제 일상을 한번 찍어보기 위해서 미리 이야기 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러면 내일 다시 카메라 켜볼게요. 안녕. 저는 이렇게 나갈 준비를 모두 끝마쳤습니다.
안녕. 가자.
아이고.
지금 제가 공부를 해볼 거는 미적분학입니다. 제가 공대생이라고 이야기 드렸었잖아요. 이 과목이 공대 기초 필수 과목이라서 1학년 때 꼭 들어야 되는 과목이라서 듣고 있습니다. <laughs> 열심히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이제 자러 가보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 학교까지 통학길을 직접 찍어볼 겁니다. 저와 함께 학교를 가보실까요?
안녕하십니까, 유키 재혁입니다. 저는 학교에 먼저 도착해서 동아리실에 와 있거든요. 동아리실에서 공부 조금 하고 쉬다가 이제 수업을 들으러 가보겠습니다. 이제 시간이 다 되어서 저는 물리실험을 하러 물리실험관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봬요.